또 Executive Drive Pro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 카메라를 통해서 노면을 얘가 읽어요. 서스펜션 이제 감쇄력을 얘가 조절을 합니다. 자동으로 흔들림을 이제 조절을 해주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Integral Active Steering Wheel이 들어가 있어서 후륜 조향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각도가 몇 도인지 아세요? 3.5도. 뒷바퀴를 이제 3.5도로 조절을 해서 이제 좁은 공간에서 이제 주차하실 때나 코너링 하실 때, 유턴할 때 좁은 각도로 편안하게 이제 유턴이나 이제 코너링이 되고요. 80km 이상 주행 시 각도가 이제 같은 방향으로 주행이 돼서 다이나믹한 주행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차 세팅이 되어 있어요. 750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전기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충전을 했을 때 완속 충전 7.4kW 기준으로 3시간이면 완충이 되고요. 총 주행 거리는 이제 60km 정도 전기 모드로 이제 주행이 가능합니다. 충전은 여기 운전석 앞에 휀다 쪽에 있는데 AC 단자 완속으로 이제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